안녕하십니까, 신진수입니다. 인코로나 시대의 교육과정 운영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예, 오늘도 우리 두 분 선생님 함께 하시겠습니다. 이준형 교감선생님, 황은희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세 번째 주제는 안전한이라는 표현을 앞에 붙여봤습니다. 수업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전한 수업과 블렌디드 러닝입니다. 지금 등교 수업을 이제 하고 있는데 원격 수업과 병행하기도 하고요. 기본은 이제 등교 수업을 하는 걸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어, 학생의 안전 여부가 이제 가장 중요합니다. 제가 계속 강조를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어느 학교는 전면 등교를 하고 어느 학교는 부분 등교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원격과 병행하기도 하고 있죠. 예, 이렇게 등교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데, 그렇게 진행하는 과정 속에서 어느 한 명이라도, 학생이 어느 한 명이라도 확진자가 발생하면 이제 등교 중지를 시키게 되는데요. 그때 중, 등교 중지를 하게 되면 바로 원격 수업으로 전환을 해야 되는, 예, 이런 시스템으로 운영이 되겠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등교 수업을 전면 등교, 이제 소규모 학교나 이런 경우 이제 하고 있고요. 그리고 부분 등교는 이렇게 원격 수업과 등교 수업을 병행하고 있죠. 네, 물론 목적은 이제 학교 내 밀집도를 최소화하기 위한 것이겠고요. 그 방법으로 뭐 주별로 이렇게 등교를 또는 원격을 이렇게 하는 방식, 또는 요일별로 또는 오전 오후 이렇게 하기도 하고요. 또 학급 내의 밀집도를 낮춘다는 측면에서 학급 내에 A그룹, B그룹 이렇게 운영하기도 합니다. 네, 이런 어떤 방식으로 등교 수업과 원격 수업을 병행할 건지 등등 어, 결정을 할 때 교직원 또는 학부모 의견을 충분히 반영해야 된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지금 어느 하나의 방식으로 운영하고 있는데 변화가 필요하다. 아, 예를 들면 전면 등교하고 있는데 뭐 원격과 병행해야 되겠다라든지 또는 그 반대라든지 이런 상황이 되었을 때 어, 다시 학부모의 의견도 듣고 교직원 의견을 들어서 결정을 해야 되겠습니다. 어, 이제 오늘은 이제 수업에 대한 이야기를 중심적으로 이제 말씀을 좀 드릴 텐데, 수업 시간의 탄력적 운영 부분입니다. 그 마스크를 쓰고 수업에 에, 지금 참여를 아이들은 하고 있고요. 선생님들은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상당히 어려움을 느끼고 있지요. 그래서 사십 분 단위의 일 차시 수업 기준으로 볼 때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감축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교육과정을 어떻게 가능하면 정상적으로 운영을 할지 또는 계속 제가 강조하고 있는 기초학력을 보장할 수 있을지에 대한 종합, 종합적인 검토를 거쳐서 몇 분을 감축할 건지를 결정을 하긴 하겠지만, 그럼에도 학생의 건강과 안전을 최우선으로 한다는 측면에서 적극적으로 이런 수업 실수의 탄력적 운영을 하시도록 권장하고 있습니다. 인코로나 시대의 교수학습 운영의 원칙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밀집도의 최소화입니다. 그래서 출입구, 특별실, 급식실, 복도, 화장실, 아이들이 생활하는 공간 속에서 어, 또 시간으로 보면 등하교 시간, 급식 시간, 밀집도를 최소화하기 위한 노력을 우리 모든 학교에서 지금 하고 있을 겁니다. 어, 다만 이제 가능하다면 지금 뭐 과학실이나 도서관 이런 데를 아예 사용하지 않는 학교들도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을 어, 교실보다는 좀 더 넓은 공간이니까 이런 부분들을 어, 밀집도를 최소화한다는 측면에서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학교에서 좀 더 검토를 좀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밀접 접촉의 최소화입니다. 밀집도하고는 좀 다른 측면이죠. 그래서 아이들이 사용하는 도구, 학습 도구나 이런 것들을 같이 쓰는 것보다는 혼자 쓰도록 하는 부분들, 지금 선생님들이 잘 하고 계신 부분입니다. 학생 간의 거리 유지, 마스크 착용, 그다음에 대면으로 하는 모든 활동을 최소화하는 것 부분들, 사물함을 복도로 빼내서 고, 교실 공간을 좀 널리고, 넓, 넓게 사용하고 있는 이런 부분들은 우리 학교에서 다 하고 있죠?
네.
네네, 그렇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 개인 위생 부분입니다. 에, 감염병 예방 상시 교육. 사실은 저희 우리 학교들 이렇게 아이들을 보니까요, 잘 지켜요. 그러다가 조금 시간이 좀 이제 지나잖아? 그러면 아이들이 좀 또 달라져요. 금방 또 좀 뭐랄까 좀 해이해진다고 그럴까? 왜냐면 마스크 쓰는 것 자체가 좀 불편하잖아요. 네, 이런 부분들. 그래서 지속적인 교육, 예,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예, 기초학력과 한글 미해득 예방. 예, 이 부분 제가 가-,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뿐이 아닙니다. 아, 전 세계적인 학자들이 다 이제 우려하는 부분이 아, 기초학력이 결손의 부분을 얘기합니다. 에, 어느 학자는 어, 이, 이 이천이십 학년도의 코로나로 인해서 전 세계 모든 국민들의 교육력 또는 뭐 학습력 이런 부분들이 절반 이상 하향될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극단적으로 표현하는 학자들도 있긴 합니다만, 어찌됐든 음, 분명히 기초학력이 결손이 우려되는 것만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학년별로 좀 나눠보면 초등 일 학년의 경우는 한글 교육 오십일 차시 이상 확보하는 부분, 어, 그렇다고 해서 오프라인에서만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 집에서도 할 수 있는 원격 수업 차원에서도 어쨌든 한글 교육 탄탄하게 좀 할 수 있도록 챙겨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학년에서 육 학년에서 한글 미해득 의심 학생들이 생겼을 경우에 그 부분을 어떻게 보충하고 보정할 건지에 대한 이런, 어, 부분도 고려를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이 부분은 아까 말씀드린 것과 마찬가지로 가정학습이나 원격학습을 포함해서, 예, 챙겨야 할 부분이고요. 어, 한글 미해득 그 진단, 어, 한글 또박또박이라고 하는 도, 진단 도구가 있죠. 이런 부분들 충분히 활용하고 두드림 학교 연계해서 학교별 특별 프로그램 운영하고 하는 부분들, 예, 고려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교과와 창의적 체험 활동을 좀 구체적으로 이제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수업은 어떻게 하는, 해야 될까? 음, 일단 기본 방향은, 음, 개인 활동 중심. 이유는요? 뭐 때문에요?
밀접.
수업보다 아이들의 안전이 더 중요하다.
안전.
네, 밀접 접촉.
<laughs> 네, 그걸 피하기 위해서.
네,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피하기 위해서. 네, 맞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개인 활동 중심으로 하는데 자칫 이럴 수 있어요. 아, 모든 수업은 다 개인적으로만 해야 돼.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어, 조금 한 발만 더 나아가 보면 토의 토론, 실험 실습이 어떻게 가능한지에 대한 고민을 우리 현장에 있는 선생님들은 지속적으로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예를 들면 실험 같은 경우, 음, 일단 밀접 접촉이 가장 문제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접촉을 좀 최소화하는 방향에서 실험이 가능한지 살펴서 가능한 방법을 좀 찾아보는 거죠. 그래, 그래서 뭐 일 인 실험, 그러니까 학급 내 밀집도를 낮추는 측면에서 A그룹, B그룹으로 나눴다면 그럼 한 학급에 한 열다섯 명 정도가 될 거잖아요. 그렇다고 한다면 과학실에 가서 열다섯 명이 각자 개별 실험을 할 수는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측면입니다. 학교마다 상황이 너무 달라서 하나의 예로만 충족시킬 수는 없겠지만 그런 예도 좀 들어보고요. 토의 토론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학생의 이동을 뭐 최소화하고 이렇게 뭐 얘기는 하고 있지만 관리 가능한 범위 안에서 교, 교실 이외의 이동 수업, 또 학교 간 공동교육과정 운영 이런 부분도 가능하다고는 합니다. 네, 어, 학교 간 공동교육과정 운영은 정말, 어, 우리 학교 아이들만 데리고 하는 것보다 어, 정말 의미 있는 교육과정이다, 어, 활동이다라고 한다면 좀 이렇게 가능하다고 볼 수 있겠지만, 가능은 하지만 효과라고 하는 측면에서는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예, 그렇게 판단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도서관, 과학실, 특별실 사용을 기본적으로 자제한다는 것은, 어, 기본 전제를 깔, 깔고 있지만, 아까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어, 어떤 방역이 어떤 확보된다고 한다면 그러면 어, 또 해볼 수도 있겠죠. 그렇게 좀 열어놓고서 좀 생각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등교 중지 학생의 학습 보호권을, 어, 학습 보호를 위해서, 어, 대체학습, 어, 어떻게 할 것인지 이 부분도, 어, 사실은 선생님이 어렵긴 합니다. 아, 기본적인 교육과정 운영도 해야죠. 또는 기저질환이 있는 아이들 학교 못 왔는데 그 아이들 챙겨야죠.
아, 정말 참 우리 선생님들 피로감이 예, 더 높게 쌓이고 하는 상황인 거는 분명히 맞습니다. 그럼에도 제가 늘 계속 얘기하는 우리 선생님이 교육과정입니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예, 선생님이 어떤 노력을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아이들의 성장이 달라질 수 있고, 한 명 한 명을 다 이렇게 우리 잘 살 수 있도록, 잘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다는 측면에서 좀 어려워도 신경 써야 될 부분이라고 보여집니다. 어, 학교 등교 수업 중 가장 하기 어려운 부분이 예술교육. 그러니까 그렇죠?
네네.
예체능 이렇게 얘기하죠.
예.
음악, 미술, 체육 이 부분들인데요. 그 부분들에 어떻게 어, 운영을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좀 얘기를 좀 나눠보면요. 어, 학교별로 특별실을 어떻게 운영할 건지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꼭 마련을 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대규모 학교와 소규모 학교는 너무 지금 상황이 다릅니다. 그래서 제가 뭐 이렇게 뭐라고 한 가지를 얘기할 수 없는 부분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기준은 지금 제가 계속 말씀드린 바와 마찬가지로 안전과 기초학력을 탄탄하게 하는 부분, 어, 학생의 그 개별 학습력, 학습력을 좀 높여준다고 하는 이런 어떤 몇 가지 기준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 학교에서는 특별실을 어떻게 쓸 것인지 고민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럼에도 이제 예술 활동을 하는데 사용하는 용품이나 이런 부분들은 개인별로 사용하도록 가급적 이런 부분을 좀 신경 써야 될 것 같고요. 공용 물품에 대한 방역, 소독 이런 부분. 특히 미술 수업은 그러니까 협동 모듬, 요거는 이제 대면 학습에서의 협동 모듬이에요. 우리 성취 기준 중에 아마 그런 거 있을걸요. 공동작품 만들기 이런 거 있을 거예요. 네, 이런 부분들은 어, 공동작품을 만들 때 개별로 작품 활동을 해서 모으는 게 가능하면 그런 것들을 예를 들면 예, 그런 어, 시도들은 좀 필요하겠죠. 네, 그, 그것이 아닌 뭐 대, 대여섯 명의 아이들이 막 이렇게 둘러 앉아서 이렇게 작품 활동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은 좀 지양해야 될 것 같고요. 음악 수업은 제일 이제 우려하는 부분이 이제 그 비말 때문에 가창 또는 기악 이런 부분에 대한 실습형 수업 부분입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지양이라고 일단 기본 어, 전제는 그렇게 가고 있습니다. 이제 부득이한 경우 또는 이제 꼭 필요하다고 할 경우는 어, 학생 간 거리 내지는 뭐 그 악기의 소독 이런 부분들을 좀 신경 써서 어, 접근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합창 오케스트라 연주는 좀 지양하고 개별 소그룹 중심으로 어, 가능하면 예, 그렇게 하기를 권장하고 있고요. 어, 체육 수업 에, 좀 살펴보면요. 어, 수업 이외에 훈육 목적으로 신체 단련 활동을 뭐 할 수, 예전에 좀 많이 했는데 요즘은 이렇게 하는 경우는 거의 없죠. 없긴 합니다만 더더욱 지금 상황에서는 더더욱 예, 코로나 관계없이도 하면 안 되는 예, 그런 음, 내용이긴 합니다. 두 번째, 학습 전후의 개별 이동, 그러니까 그 운동장으로 들어왔다 나갔다 할 때, 그러니까 수업 시간에는 사실은 안전이 보장이 어느 정도 되죠. 선생님이 계속 신경 쓰고 있으니까. 그런데 쉬는 시간이나 또는 운동장에 뭐 나갈 때, 이럴 때 막 우르르 몰려나가고 하는 이런 상황들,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개별 이동, 또 체육관 상시 환기 이런 부분, 또 같은 장소 같은 시간에 여러 학급이 함께 수업하는 것을 지양하고, 그리고 단체 활동보다는 개인 중심, 비접촉 방식, 그리고 실외 수업을 할 경우는 거리 유지가 된다면 마스크 벗고 해도 좋다, 이런 지침에 최근에 이제 바뀌었죠. 예, 그런데 거리 유지가 안 된다고 하면 마스크는 착용하고, 이제 그럴 때 이제 호흡곤란 올 수준의 어떤 활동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선생님들께서 계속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창의적 체험 활동입니다. 예, 자동봉진이라고 우리 이제 앞글자 따서 얘기하는데요. 이렇게 네 가지 영역에서 보면 뭐 기본적인 맥락은 비슷한 것 같고요. 자율활동에서 단체 활동은 좀 지양하자. 불가피한 경우는 인원을 좀 최소화해서 단체 활동을 하도록, 특히 숙박이 포함된 수학여행이라든지 수련활동, 이 부분은 음, 숙박은 교실에서 생활하고 학교에서 생활하는 거하고는 좀 다른 차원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어, 취소 또는 비숙박으로 전환하는 것을 권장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동아리 활동에서 방역지침 범위 안에서 실시하고 학교 이외의 동아리 활동 이런 부분들은 좀 신경 써서 어, 자제해야 되지 않을까 하고요. 봉사활동도 역시 마찬가지요. 외부 봉사라든지 또는 교내에서 하는데 대규모로 아이들이 뭐 움직여서 뭐를 한다든지 이런 부분들은 지양해야 될 것 같고요. 진로 체험 활동도 마찬가지죠. 예, 체험 중심의 진로 활동은 좀 최소화하고 예, 온라인 진로 교육 활동 이런 부분에 조금 더 중점을 두는 것이 어떨까 싶어서 싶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종합적으로 살펴보니까 소규모형으로, 숙박보다는 비숙박형으로, 또 오프라인에서 뭔가 이렇게 많은 아이들이 하는 것보다는 온라인에서 충분히 그런 부분들이 접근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또 교외로 나가는 것보다는 교내 쪽에서, 그리고 접촉보다는 비접촉형으로 이렇게 몇 가지로 좀 정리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네, 블렌디드 러닝 예, 수업은 어떻게 해야 될까? 예, 좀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어, 블렌디드 러닝이라고 하는 것은 음, 하나가 아닌 두 가지 이상의 학습 방법, 각각 A 방법과 B 방법의 장점을 살려서 혼합해 가지고 수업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했을 때 학습 효과가 극대화되는, 이것이 이제 기본적인 블렌디드 러닝이고요.
음, 대개는 이제 이 블렌디드 러닝이 이제 도입된 것이 온라인 학습을 강조하면서, 어, 시작되면서 아마 이런 것들이 이제 좀 시작이 돼서, 어, 대면 수업과 비대면 수업, 그러니까 온라인과 오프라인 수업을 결합한 수업의 형태를 주로 얘기를 하는데, 음, 지금은 약간 뭐랄까 불가피한 blended, blended라고 제가 표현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어쩔 수 없으니까 이학습터에서 이렇게 일부분 하게 하고 학교에 와서 다른 활동하게 하고, 이것은 그러니까 여기서 칵테일이라고 하는 표현을 제가 썼어요. 칵테일. 칵테일은 뭐예요?
섞여 있는.
완전히 섞이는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런 거죠. 혼합을 하더라도 완전히 혼합되는 형태란 말이죠. 그러니까 온라인과 오프라인이 완전히 혼합된, 어, 그러니까 완전히 섞이는, 그러니까 목적, 목표가 같고 그것이 온라인, 오프라인이 섞여서 최종의 그 학습 목표를 도달하고자 하는 목적인데, 지금은 이제 불가피한 상황이라는 거, 예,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올해 이천이십에 한국형 블렌디드 러닝, 예, 이렇게 좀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원래 교육과정의 특성에 따라서 모델을 구성하는 게 원칙인데, 현재 상황에서는 코로나십구의 문제로 인해서 어, 본래 블렌디드 러닝의 모델에 따르기보다는 어쩔 수 없는 blended의 방식이 지금 적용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제가 볼 때 일 학기 운영은 사실 이런 blended learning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생각조차도 없이 어쩔 수 없이 닥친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학기는, 이 학기도 이런 형태로 계속 가야 하는가? 그러니까 원격과 오프라, 오프라인 등교 수업을 병행한다고 할 때 지금처럼 그냥 그저 어쩔 수 없으니까 라고 하는 게 맞는지, 본래의 장점들을 살린 교육, 이런 부분들을 좀 더 고민해야 하는지에 대한 생각은 우리가 좀 더 한번 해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코로나십구와 수업 혁신 몇 가지 좀 다뤄보겠는데요. 첫 번째는 그러니까 수업은 성취 기준 중심으로 성취 기준을 가장 중심에 놓고 수업을 합니다. 그렇지만 어, 그 성취 기준의 일부, 일부 축소를 좀 하는 한이 있더라도 어쩔 수 없는 상황의 경우 기초학력을 확보하는 쪽에 좀 더 방점을 둬야 한다라고 하는 건 제가 계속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체험활동을 통해서 성취해야 할 성취 기준 <clears throat> 이런 부분들이 체험활동 자체가 불가능하다든지 그러면 사실 뭐 수업도 불가능하고 평가도 불가능하잖아요. 이제 그런 경우는 좀 변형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보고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삼, 사, 오, 육 학년의 경우는 아홉 개 교과, 열 개 교과를 아이들이 이제 학습을 하게 되잖아요. 그중 코로나 상황에서 어떤 교과에 좀 더 중점을 두어야 할지, 교사교육 과정을 만들고 수업으로 연결을 시켜 나가고 이제 이 학기 교육과정을 지금 이렇게 다시 이제 수정 보완할 때 그런 측면에서 한번 기준을 두고, 그래서 우리 학교에서는 요, 요런 교과, 온라인, 어, 코로나 상황에서, 어, 좀 의미 있는, 어, 교과를 좀 더 중심에 두고 그걸 정하고 이렇게 접근을 하면, 어, 여러 가지 방안이 좀 마련되지 않을까 싶고요. 학교교육과정 평가회는 아까 이제 밀접 접촉을 최소화하는 방향에서 좀, 어, 하고, 또 횟수도 뭐 일 년에 뭐 한 번만 해도 좋다 뭐 이런 말씀을 앞에 시간에서 좀 드렸었는데, 음, 그럼에도 일 학기 교육과정 평가는 제가 볼 때 좀 필요해 보이고요. 또 의미가 있습니다. 어떤 측면에서냐면, 그러니까 지금 현재 상황이 인코로나 상황이라고 볼 때 지금 상황에서 일 학기는 어쩔 수 없었는데 이 학기는 지금보다는 조금 더 최적의 교육과정을 찾는, 최적의 교사교육과정을 찾는 어떤 측면에서 일 학기 것을 반성해보고 이 학기를 계획하는 이런, 어, 교육과정 평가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고요. 그런 측면에서 우리 선생님들에게 여름방학은 꽤 중요한 시기다, 아, 그런 생각을 합니다. 사실, 어, 이 말씀을 드리면서도 선-, 한편으로 선생님들한테 죄송한 마음도 듭니다. 왜냐하면 일 학기 아무도 경험하지 않은 코로나 상황을 지금까지 대처해 오느라고도 지금 너무나 지친 상황인데 이 학기를 준비하느라고 여름방학에 또 신경을 좀 써야 되겠습니다. 이 말씀을 드리려니까 마음이 아프긴 합니다. 예, 그렇긴 합니다만, 어, 일 학기처럼 정말 선생님들도 당황스러운 이런 환경 속에서, 어, 이 학기까지 계속 이어져야 하는지는 우리가 또 이제 생각해 봐야 되기 때문에 예, 그런 시간이 좀 필요해 보이고요. 그리고 기초학력 확보를 위한 교과별 수업 실수 증감, 어, 앞 시간에서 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비대면 온라인 수업, 저, 토의토론 수업 또는 협동학습, 이 부분을 한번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프라인 상황에서 학생들의 소통이 좀 최소화되고 단절된다면 이제 방법을 전환해 보는 거죠. 그러면 온라인 어느 플로, 플랫폼을 가지고 온라인상에서 협동학습을 하고 또는 토의토론 학습을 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지, 수업에서 이런 방안들을 좀 찾아보는 것들이 우리 일 학기 교육과정 평가회에서 좀 이루어질 필요가 있어 보이고요. 그리고 대면 수업에서 그, 어, 등교 수업도 좀 해야 되니까 원격 수업과 등교 수업이 병행되어야 된다면 원격 수업적인 측면에서 지금 고민하는 부분 한 부분과 또 대면 수업에서 안전한 수업의 상황에서 지금 제시되어 있는 교육과정 내용을 어떻게 재구성해서 운영할지 이런 부분에 대한 고민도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 저희 학교에서 한 사례인데요. 하나 좀 음, 참고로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코로나 상황에서 어, 저는 이게 참 좋은 수업의 사례라고 해서 하나 사례를 말씀드리면, 우리 학교만이 아니라 다른 학교, 세 개 학교와 함께 어, 대한제국기 서울여행이라고 하는 프로젝트를 수행을, 온라인 프로젝트를 수행을 했습니다. 이게 이제 한국 역사박물관에서 기획한 거예요. 사실은 학교에서 기획한 건 아니고요. 저기에서 기획해서 학교를 이렇게 모집을 했어요. 그래서 세 개 학교가 응모를 했고, 그 세 개 학교에서 어, 같이 동시간대에 수업에 참여를 한 겁니다. 요게 우리 학교입니다. 우리 학교 아이들 인원수가 좀 적어서 어, 사실은 쉽게 좀 할 수 있었는데요. 어, <clears throat> 열 명 남짓 우리 학교 아이들이 이렇게 패드를 가지고 다른 학교 아이들과 선생님과 수업에 참여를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 요쪽 왼쪽에 보여지는 이 자료집을 미리 그 서울 역사박물관에서 보내왔어요. 그래서 그 자료를 가지고 자료집과 이, 그러니까 책자죠. 책자를 가지고 온라인상에서도 대화를 나누고 토론도 하고요. 그리고 또, 어, 오프라인에서 활동을 하는 게 있어요. 막 활동하고 뭐 이렇게 지도도 그려보고 이런 활동을 하고 또 이렇게 보여줘요. 패드에서 보여주면 그거를 또 전체 세계 학교에서 공유하고 이렇게 하는 방식으로 어, 수업을 해봤습니다. 이것을 저는 학교 내에서도 할 수 있겠다. 어떻게? 이렇게요. 삼십 명의 단일 학급에서 지금 예를 들어 A그룹은 교실에 있고 B그룹은 온라인, 저 집에 있다면 온라인과 오프라인의 활동을 교실에 있는 아이들은 교실에서 참여하고, 예, 그다음에 집에 있는 아이들은 집에서 패드나 노트북이나 이런 걸 가지고 이렇게 참여해서 등교하고 원격으로 수업에 참여하는 아이들이 함께 수업하는 이런 방식의 협동학습, 어, 교육활동 이런 것도 한번 시도해 볼 수 있지 않을까. 굉장히 단편적인 하나의 사례입니다. 제가 여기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 이거 이외에도 우리 어, 얼마나 대단하십니까? 우리 학교에 계신 우리 초등학교 선생님들 참 정말 능력 있고 훌륭하십니다. 좀 더 고민하고 생각하면 충분히 예, 이런 다양한 아이디어들을 도출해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어, 코로나십구 시대에서 무엇을 얻을 수 있을까? 음, 기존의 수업이 가르침 중심, 강의식, 시청각 중심이었다면 최근에 이공일오 개정교육과정을 바탕으로 혁신학교 또는 학교혁신이라는 측면에서 수업을 배움 중심으로 한다고 우리 하고 있잖아요. 활동 중심으로 하고 있고요. 그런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이 배움 중심, 활동 중심의 수업이 사실은 좀 위축됐어요. 그렇죠. 그러면 이 위축된 상황에서 만약에 코로나가 끝난 어, 포스트 코로나 시대로 만약에 어, 갔을 때 그러면 과거로 다시 회귀할 것인가?
요 정도 수준에서 그냥 머무르게 할 것인가, 아니면 미래로 좀 나아갈 것인가. 저는 미래로 나아가는 것을 뭐라고 봤냐면 깨우침으로 봤습니다. 가르침, 배움, 깨우침. 깨우치는 거는 가장 기본이 뭐예요? 깨우치는 게, 이게 두 분이 선생님이 앉아 계시지만 깨우치는 게 서로 같아요, 달라요?
다르죠.
다르죠?
네.
개인의, 개인별로 서로 타고난 게 다르잖아요. 이런 특성이에요. 이런 특성들이 반영된 수업. 예. 그런 반영된 수업을 어떻게 더 할, 적극적으로 할 수 있을지, 이게 오프라인에서 어렵다면 온라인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지를 찾아보는 겁니다. 이게 학자들이 할 게 아니라 제가 볼 때는 우리 선생님들이 해야 될 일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가르침, 배움, 깨우침으로 어, 우리 교육은 미래로 나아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세 번째 시간 강의, 예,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어, 선생님들 어, 궁금한 사항 서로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요? 네.
네, 이공일오 개정교육과정은 학생들의 협력학습을 바탕으로 이- 구성되었다고도 볼 수 있을 정도로 많은 이제 활동 내용들이 학생들의 협력을 좀 전제로 하고 있는데요. 지금 등교 수업을 했을 때 학생들 모습을 보면 개인 활동을 지향하면서 모둠 활동은 피하고, 그러다 보니 좀 재미없다고 느낄 수 있는 그런 수업 모습이 연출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더 아, 학생들이 즐겁게 수업에 참여할 수 있을지 그 다양한 방법들을 우리 교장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정말 그 일, 이 학년 아이들 최근에는 뭐 그런 얘기 한, 저 하나 모르겠는데 처음 왔을 때 <clears throat> 애들이 학교 가기 싫다고 하더래요. 학교 가서 일주일 다녀보고 왜 그랬더니 학교에 갔는데 옆에 친구하고 말도 못하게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네, 처음 등교했을 때는 더 우리 예민했잖아요. 어, 방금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공일오 개정 교육과정은 정말 함께하는 교육이 가장 기본입니다. 함께하는 교육을 기본으로 가지고 학생마다 어떻게 의미 있게 교육에 차, 뭐 성과를 낼지, 성취할지 또는 성장할지 이런 관점에서 교육과정을 만들었어요. 이렇게 코로나 올 줄 모르고. <laughs> 네. <clears throat> 그래서 뭐 뾰족한 방법이 저도 뭐 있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지금 상황에서 아까 앞에서도 좀 언급을 했는데 온, 오프라인 상황에서는 음, 좀 거리를 두면서 서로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을 최대한 찾아보고, 그래서 어, <clears throat> 어느, 어느 학교는 그 토의 토론을 하는데, 토의 토론을 하는데 운동장 나가서 이렇게 넓게 둘러앉아서 어, 뭐 그렇게도 해보고, 해보기도 했다고 하더라고요. 뭐 그게 이제 뭐 좋은 방법인지는 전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이런저런 시도들을 좀 하는 것 같고요. 저는 이제 조금 미래지향적으로 보면 어, 소통하고 하는 측면에서 토의토론, 협동학습 이런 부분들이 조금 더 온라인상에서 좀 더 적극적으로 하는 이런 방법을 올해 이 학기 동안에 지금보다는 좀, 좀 더 적극적으로 해보시면 어, 더 의미가 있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방법은 아마 우리 선생님들이 더 많이 연구하고 찾아내지 않을까 합니다. 네.
안전한 수업을 강조 좀 하고 있는데요. 음, 그리고 방역과 개인 물품 사용을 또 굉장히 지향하고 있고요. 어, 지금 저희가 학습 준비물을 이 학기 구입해야 되는 부분, 또 과학 교구를 구입해야 되는 부분, 그다음에 이제 체육 물품 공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구입하는 이 단계에서 사실은 이제 그 공용 물품을 사용하지 않다 보니까 전에는 이제 모둠 교육, 모둠 활동을 대비한 그런 수량의 물건들을 저희가 구입을 했어요. 네, 앞으로 이 학기든 내년이든 학년이든 이런 이제 그러지 못하고 개별 물품을 좀 사-, 구입을 해줘야 되는 상황인데 저희가 미처 대처하지 못한 분 이제 예산적인 부분입니다. 요거에 대해서 어떻게 그 가능할지 모르겠어요.
어, 지금 뭐 음, 올해 한정해서 올해 한정해서 좀 말씀을 그 부분에 대해서 드려보면, 그렇죠. 기본 우리 학습 준비물이나 과학 교구나 이런 부분들은 모둠 중심의 활동을 한다고 전제하고 이제 그 수량을 정하고 예산을 편성했잖아요. 그 부분에서 제가 볼 때는 올해 사실 체험 중심의 학습 활동, 외부를 나간다든지 또는 뭐 그 학교 예산 중 기타 운영비로 이렇게 들어온 교육청에서 지원해준 예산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지금 아마 못 쓰는 상황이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학교에서도 학교 운영비, 기본 운영비를 포함해서 기타, 기타 운영비 있잖아요. 이런 부분에서 학생들이 체험 중심의 교육 활동을 하도록 편성되어 있는 예산이 사실 이제 외부 체험이나 이런 것들, 어, 저희도 이제 수학여행은 안 가기로 그렇게 결정을 했는데 그런 예산들이 많이 남게 된단 말이죠. 이런 예, 예산들을 지금 벌써 이제 우리 선생님들은 학생이 한 명 한 명 학습에 사용할 수 있도록 어, 그렇게 지금 물품을 구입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큰 학교하고 작은 학교가 조금 상황이 다르긴 하겠지만 어, 지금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학교 예산을 어, 최대한 좀 아이들이 개인적으로 쓸 수 있도록 그렇게 편성해서 운영하는 쪽으로 어, 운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세 번째 강의 네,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네, 선생님이 교육과정입니다. 네, 우리 선생님들의 아름답고 힘찬 그리고 열정적인 노력이 우리 아이들을 성장, 성장시킵니다. 세 번째 강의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